디모데후서 3장 16절 16, 7절 346페이지 두 절의 말씀 3장 16절 우리 17절 다 같이 믿음으로 합독합니다. 찾으셨으면 아멘. 합독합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오늘 말씀 오전에 말씀 받죠? 예. 오늘 오전에 지금 우리가 교훈을 어떻게 받으라 그랬죠? 뭐로 받으라? 그다음에 성경이 말하는 생명의 교훈. 자, 그렇다면 성경이 말하는 교훈이 있어요. 사람도 교훈이 있어요, 없어요? 사람도 교훈이 있잖아요. 여러분 돌아가신 부모님들에게 여러분에게 평생에 남는 좋은 말들 있죠. 그렇죠? 예, 사람도 좋은 말을 남겨요. 근데 그건 진리는 아니에요. 예, 오늘 누가 말하는? 성경이 나에게 말하는 생명의 교훈이 있어요. 예, 제대로 지켜야 되는 거예요. 오전에 너희가 그 교훈을 생명으로 받으면 삶 속에 흔들림이 없고 믿음이 어떻게 되고? 여러분 흔들리니까 믿음이 온전하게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흔들리면 성숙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자라나요. 그래서 흔들림이 없어야 믿음이 온전하게 되고, 그래서 온전하게 믿음이 자라면 이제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바른 권면을 할 수 있어요. 이게 바른 권면을 한다는 말은 뭐가 됐다는 거죠? 스승이 됐다는 거예요. 스승. 여러분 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공동체에서 스승의 복을 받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누구에겐가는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예. 그러니까 제대로 알아야 돼. 사랑. 근데 이 모든 것들이 뭐 위해서 우리가 이 스승으로 만들어지죠? 사랑이에요, 사랑. 예. 사랑이 없으면, 스승이 사랑이 없다면 그건 가짜죠. 중학교 1학년짜리하고 아빠하고 엄마하고 셋이 여름에 강릉에 피스를 갔어요. 그래서 피스를 갔으니까 물속에 들어가서 헤엄을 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엄마는 바깥에 있고 아들하고 남편 집사님이 들어가서 막 헤엄을 치고 있는데 갑자기 파도가 세지는 거야. 파도가 너무 세지니까 이 엄마 집사가 막 아들 이름 부르면서 빨리 나오라고 막.
그러니까 아들이 신났는데 지금 파도 치니까 좀 더 신났을 거 아니에요. 안 나오려고 하니까 엄마가 가서 막 그냥 멱살을 잡고 막 그냥 막 뭐라 하면서 엄마가 말하면 나와야지 하고 막 끌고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들이 억울하잖아요. 아니 엄마, 아빠는 왜 나오지 말라고, 왜 나는 나오라고, 나만 나오라고 그러는 거야. 그랬더니 아, 너희 아빠는 생명보험이 있어. 이놈의 집안은 무슨 집안이요? 콩가루 집안이요. 아들은 죽으면 안 되고 남편은 죽어도 다행이다는 거예요. 뭐가 있으니까? 예, 생명보험이 있으니까. 혹시 우리 아내 집사님들 따로 뭐 생명보험 들어놓은 거 없죠? 하여튼 우스개 이야기지만 사랑이 없으면 그래도. 근데 사실 요즘 사건 사고들 나는 거 이런 경우 많죠. 느닷없이 결혼해가지고 생명보험 나도 모르게 다 드러났어. 그건 나쁜 의도죠. 나쁜 의도. 예. 죽어야 받는 거. 예? 그러니까 얼마나 얼마나 빨리 죽길 바랬을까요? 그런 거 드러나놓고. 예. 오늘 모두 말씀의 전문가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성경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은 우리가 암송할 정도로 자주 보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생명의 교훈이 있어요. 그 생명의 교훈은 뭐로 받아야 돼요? 생명으로 받아야 되는데, 따라서 성경의 영감성. 오늘 본문은 성경의 영감성을 말해요. 영감성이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에게 감동 주어서 기록된 말씀이라는 거죠. 자, 오늘 디모데 전후서, 예, 기록은 누가 했습니까? 디모데가 했어요? <laughs> 그럼 큰일 나죠? 예, 수신자는 디모데예요. 누가 썼지요? 쓰기는? 기록은 저자는 하나님이야. 성령 하나님이 저자야. 그럼 받아서 기록은 누가 했어요? 바울이 했잖아요. 아, 디모데가 한 거요. 예, 디모데에게 지금 로마의 감옥에서 바울이 지금 감동받아서 성령의 감동으로 디모데에게 적고 있는 거예요. 디모데하고 적은 게 먼저 적은 게 전서고 나중 적은 게 후서요. 근데 이때 이 바울에게 감동 준 게 누구죠? 하나님이요. 그러면서 오늘 이 모든 성경은, 자, 그때 모든 성경을 했을 때 바울이 모든 성경은, 이때 성경은 뭐죠? 신약입니까? 구약입니까? 그때는 이미 구약이겠죠. 기록되어진 성경. 그리고 지금 이 디모데 전후서는 기록되고 있는 거죠. 자, 디모데 전후서는 말 그대로 목양서신이에요. 목회서신이에요. 예, 목회하는 디모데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목회해라, 이렇게 해라 라고 이제 말씀을 주고 있는데, 특별히 디모데 후서 3장에는 말세의 현상이 나타나죠. 뭐의 현상이요?
말세 현상, 망할 때 현상. 그게 19가지를 쭉 열거하고 있어요. 19가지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말세에 나타나는 더러운 현상. 예. 그게 쭉 이 3장으로부터 쭉 나와요. 그죠? 예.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뭐 이런 쭉 나오죠. 부모를 거역하고 이런 타락된 현상이, 예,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 돈이 다 좋은 것만은 아니다. 돈의 권세가 내가 보니까 참 돈의 권세라는 게 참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왕이면 돈도 말이에요. 예, 자식보다는 누가 갖고 있어야 돼요? 부모가 가져야 권세가 내려가. 아니 부모가 돈을 뭐 힘쓰는 못 쓰는 게 자식이 권세를 뒤집어서 말이에요. 그게 아니면 이 순리가 역리가 되니까 제대로 되면 되지 않더라고. 저도 어저께 그런 안타까운 현상을 봤지만 하여튼 모든 것들이 아 이게 돈의 권세구나. 예. 예식장 안에서도 돈의 권세. 예, 그런 것들을 보면서 제가 목회자로서 하나님의 종으로서 상당히 씁쓸하더라고요. 예, 결혼식은 화려한 것 같지만 그 이면 속에 내면 속에 있는 안타까움, 부모의 안타까움, 그 전후는 다 보여지는 거예요. 야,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순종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큰 축복이 없습니다. 그러려면 여러분들이 이 성경의 영감성이 내 안에 영적 감동으로 와야 돼요. 이 영감성이 감동으로 오면 어떻게 되죠? 오늘 본문은 그러죠. 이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이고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에 유익하니. 성경의 영감성을 제대로 알아야 내가 그 성경을 통해서 뭘 받는 거예요? 교훈을 받는 거예요. 교훈은 바른 가르침이라고 그래요. 독트린, 바른 가르침이라고 그랬어요. 예, 바른 가르침을 받아야 하나님의 그 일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성경은 사사로이 푸는 것이 아니고 그 주시는 대로 아멘으로 받아 먹어야 돼요. 성경에는 이 조건을 달 것이 하나도 없어요. 성경에는 여러분 내가 의문 조건을 달 것도 하나도 없어요. 성경이 그대로 받으면 돼. 왜냐하면 이 성경이 우리를 온전하게 하며, 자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지만, 자 여러분 나와 여러분은 뭐의 사람이라고요? 오늘 본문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그래. 온전하대 온전하지 않대? 아직 온전하지 않아요. 예수 믿어도 내가 집사요 권사요 장로요 안수집사를 할지라도 내가 온전하다 온전하지 않다? 온전 안 해요. 그래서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뭐로 들어가야 돼? 성경의 교훈으로 들어가야 돼. 이 성경이 나를 뭐하게 한다? 온전하게 하신다. 그리고 온전하게 해서 나를 바른 길로 걷게 하신다. 성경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성경이 말하는 생명의 교훈, 첫 번째가 우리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영감성, 이 영감성을 인지하고 받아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제대로 받음이란 뭐냐면 그대로 행할 때, 우리가 오전에 누가복음 받지 않아요? 예수님 말씀할 때 그대로 받고 행함이 바로 그 교훈이 이루어진다. 오늘 성경의 영감성 중 가운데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유가 뭐냐? 17절 시작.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뭐하게 하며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선한 일 하고 싶지요? 여러분, 선한 일이 뭐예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착한 일 아니에요. 선한 일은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일이에요. 세상의 착한 일과 세상의 착한 일은 도덕의 기준이에요. 우리의 선한 일은 도덕의 기준이 아니에요. 성경의 기준이에요. 그래서 선한 일을 하는 능력, 그 능력이 어디서 오느냐? 너가 이 성경이 말하는 이 생명의 영감성, 성경의 영감성을 받아들여야 능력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이 성경의 영감성이 나타나고 인정된 사람은 누구요? 성경대로 사는 거예요. 여러분, 아마 20년 동안 내가 줄기차게 여러분에게 말한 게 있죠. 가장 복된 자가 어떤 사람이 사역자라고? 그냥 하나님이 권사다 장로다 그건 직분을 주신 거고, 권사와 장로와 안수집사와 집사가 살아가야 될 방법이 뭐예요? 따라서 말씀대로 사는 거. 말씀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조명을 하는 거예요. 오늘은 과연 내가 말씀대로 살고 있냐? 내가 말씀대로 안 살고 있으면 내 허리를 꺾어서라도 다시 돌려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게 성경의 첫 번째 주시는 이 영감성의 교훈을 내가 받아들이고 인정하는 자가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나를 온전하게 한다. 여러분, 서두에 먼저 알아야 돼요. 하나님의 사람은 온전하다, 온전하지 않다? 온전하지 않으면 인정하는 게 하나님의 사람이고, 세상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에요. 자기가 온전한 줄 착각하는 거예요. 세상 사람은 지가 온전한 줄 알아. 온전한 줄 알고 착각하니까 그렇게 살다 가는 거예요. 우리는 온전하지 않기 때문에 완벽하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주의 내가 온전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고 나를 끌고 나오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의 영혼이 여러분의 육을 끌고 나오는 게 쉬워요, 어려워요? 쉽지 않지요. 그러나 그 영혼 앞에 육이 무너질 때 하나님의 축복이 있어요. 대부분 사람들은 육이 영혼 앞에 무너져 있습니다. 우리는 그 반대로 살아야 되죠. 두 번째 생명의 교훈이 뭐냐 하면, 자, 우리 앞쪽으로 가서 고린도전서 12장을 잠깐 봐요. 이런 확실성이 있어야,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무슨 교훈? 이 생명의 교훈에 대한 확실성이 있어야 전도하러 가도 이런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자, 고린도전서 12장 우리 3절 한 절만 봅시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자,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뭐 할 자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결국 여러분 이거 뭘 말하는 거예요? 오늘 이 본문은 두 번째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이 시대 2000년 전 시대는 예수님이 성육신 오는 것도 부인하지만 예수님의 신성, 예수님이 하나님이다도 이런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예. 그럴 때 그 예수를 아는 자가 성령으로 하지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뭐라? 주시라. 예수가 주라. 주는 하나님이거든요. 예수가 하나님이라 말할 수도 없다. 여러분, 이 신성, 누구만이 신성을 인정해요? 성령으로 인침을 받아야 예수님이 하나님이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주는 성경이 말하는 그 큰 것 두 번째 기둥이 생명의 이 교훈이 예수님은 신성, 예수님은 하나님으로 오셨다. 그렇죠? 예수님이 하나님으로 안 오셨으면 하나님인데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예수를 믿을 이유가 없는 거예요. 예수님은 신성과 확실한 뭘로 오셨죠? 인성, 인간의 몸으로 오셨다. 자, 이걸 다른 말로 하면 성육신이에요. 자, 인간이 인간에 의해서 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성령으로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다. 성육신. 자, 오늘 본문의 말씀을 그대로 두고, 그래서 여러분, 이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는 말은 히브리서 6장 6절 말씀처럼 내가 성령의 인침을 받지 않고는 예수님이 하나님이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성육신 한번 봅시다. 요한일서 4장을 잠깐 보면, 요한일서 4장 1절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누구에게 속하였나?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있느니라. 자, 여러분, 이 땅에는 성령의 이끌림을 받는 자가 있고 성령 외에는 다 뭐죠? 다 악령이에요. 사단 마귀예요. 성령 외에는 이단 사이비는 다 악령의 역사하는 거죠. 성령의 역사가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오늘 예수님의 누구의 신성, 예수님이 하나님임을 믿는 생명의 교훈을 받으라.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뭐죠? 하나님의 십자가예요. 친히 하나님이 그 십자가에 죽으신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의 자녀된 나와 여러분을 위해서. 그래서 오늘 3절에 뭐라고 그래요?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뭐하게 하였느니라? 깨끗하게 하였느니라. 결국 뭐죠? 이 본문 1, 2, 3절은 예수님이 성육신으로 오셔서 십자가에 피를 흘리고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 자, 예수님은 하나님인데 인간으로 오셨다. 뭐가 뭐가 이루어진 거죠? 하나님의 아들, 즉 신성과 인성이 함께 이루어진 성육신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어렵습니까? 예? 조금 어려워요? <laughs> 여러분 표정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아. 예.
자, 이거는 신성과 인성이 내가 받아들이지 아니하면 십자가의 그 하나님이 어떤 역사가 내게 나타나는가를 내가 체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신성과 인성이 누구 안에 같이 들어와요? 성령을 통해 우리 안에 같이 들어와요. 그래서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아는 무소부재 하나님과 함께 나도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너희는 이것보다 더 큰 것도 할 수 있느니라. 그 말은 뭐가 들어와서? 하나님의 거룩한 신성이 들어와서 그 일을 이루느니라. 그리고 뭐죠? 인성, 십자가에서 인간의 몸이지만 버릴 수 없는, 인간은 생명을 못 버리잖아요. 그런데 그분만이 생명을 버리시고 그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다. 여러분 그 앞에 히브리서 10장 20절을 잠깐 보면 이 신성과 인성에 대해서 히브리서 10장 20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뭐요? 살길이요. 휘장은 곧 뭐니라? 그의 육체니라. 자, 보세요. 우리가 성막에서, 그렇죠? 번제단을 지나 가면 뭐죠? 성소. 그 다음에 뭐죠? 지성소야. 지성소. 여러분 이 성소와 지성소 사이에는 뭐가 있죠? 휘장이 큰 커튼이 쳐져 있어요. 휘장은 곧 뭐니라? 그의 육체니라. 그의 육체면 누구의 육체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육체를 말해요. 자, 육체니까 뭐로 오셨죠? 인간, 성육신 인간으로 오셨어요. 근데 하나님이 쳐놓은 커튼 누구만이 거둘 수 있어요? 인간이 거둘 수 있어요? 없어요? 누구만이 걷어요? 하나님만이 걷어. 근데 그건 누가 하셨어? 예수님이 하셨어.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시고 인간으로 오셨다 그 말이에요. 이것을 여러분 이 휘장을 인간이 찢을 수 있나요? 없나요? 못 찢죠. 두꺼운 통판으로 되어 있는 거. 인간이 하나님께서 그 밑에서 찢은 것도 위에서 아래로 쭉 찢어졌다. 그러니까 예수는 곧 하나님이고 예수는 곧 인간으로 오셨다. 여러분 이 놀라운 성경이 말하는 생명의 교훈, 이거는 사람의 교훈이 아니에요. 사람의 교훈은 바뀌지기도 하고 희미하기도 하고 더러워지기도 하고 타락되기도 해요. 퇴락되기도 해요. 근데 하나님의 신성은 만고 이래로 절대로 바뀐다 안 바뀐다? 바뀌지 않는다. 그래서 여러분 이 그리스도의 신성이라고 하는 그 신성이 오늘도 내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자, 신성을 내게 적용하면 나는 뭐죠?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라. 할렐루야. 그러면 오늘 우리의 교훈은 신성이신 예수가 내 안에 계시면 나도 누구를 닮아가야 돼요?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야 돼요. 그래서 어떤 날 어떤 집사님이 와서 아이고 권사님은 장로님은 우리 예수님을 닮았네요. 자, 예수님은 우리가 봤어요? 못 봤어요? 육신의 예수님은 못 봤죠. 뭘로 보죠? 성령을 통해 말씀으로 내 안에 계시잖아요. 그러면 그분의 성품은 어디 안에 다 있어요? 성경 안에 다 있잖아요. 그 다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그 성품이 살아오시는 성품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날 때 우리에게 능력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다시 우리 고린도전서 15장을 다시 넘어가요.
그러면 이 신성과 인성은 결국 자, 예수님이 신성으로 오셨는데 근데 그분이 성육신 인성을 갖고 오셨다. 그 인성은 뭘 예고했던 거죠? 십자가를 예고했잖아요. 그 십자가는 죽음이에요? 사는 거예요? 죽음이에요. 죽는 거죠. 자, 십자가는 예수의 죽음이에요. 그런데 고린도전서 15장 20절을 잠깐 봅니다. 20절. 15장 20절. 자, 시작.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자, 아담 이래로 모든 사람이 죽어요, 안 죽어요? 죽어요, 안 죽어요? 다 앞으로 죽습니까, 안 죽습니까? 다 죽어야 돼. 십자가 있죠. 죽어야 돼. 뭐로? 뭐로 죽어? 뭐 때문에 죽는 거예요? 나이가 들어서 죽는 거예요? 다 뭐로 죽죠? 결국 이건 죄로 죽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자, 성경의 가장 중요한 세 번째 생명의 교훈은 따라합시다. 예수의 부활성. 예수의 부활성이에요. 여러분, 예수의 부활성을 안 믿으면 절간에 가도 돼요. 같이 어차피 망하는 거니까. 교회 다니는 사람은 첫째, 둘째도 아니고 가장 귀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성이에요. 이게 생명의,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교훈입니다. 그럼 예수가 십자가에서 부활했다는 말은 우리의 모든 삶도 다시 회복된다, 안 된다? 다 회복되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뭐라고 말하죠? 부활의 그분이 뭐가 되는 거죠? 자, 고린도전서 15장 20절과 22절. 20절에 보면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뭐가 됐어요? 먼저 죽은 자들에게 예수님은 첫 열매가 되었고, 22절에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아담 안에서는, 즉 아담 안이라는 말은 결국 뭐예요? 인간의 혈통을 갖고 있는 사람은 다 죽어. 뭐로? 죄로 말미암아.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다시 뭐 하리라? 모든 사람의 삶을, 무슨 삶이에요? 다 부활의 삶. 부활의 삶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성령으로 다시 거듭난 자는 부활의 삶을 누려야 돼요. 없어도 행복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사도행전 교회, 사도행전 2장, 3장, 4절을 듣다 보면 그때 가장 못 배우고 가장 가난하고 가장 비참하고 가장 처참한 사람들. 근데 그 사도행전가 가장 행복했어. 최고로 행복했다니까요. 왜죠? 뭐가 있으니까? 부활의 확실성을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여러분, 왜 흔히들 조폭을 두려워하는 이유가 뭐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겉으로 그렇다가 말이에요. 그들도 속으로는 다 무서워요. 그죠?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그건 여러분 그냥 위선적으로 흉내내는 거예요. 조폭들은. 진짜 순교했던 수많은 주기철 목사님과 손양원 목사님과 많은, 그저 베드로 혹은 성경에 나오는 많은 믿음의 선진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그게 여러분 믿음이 막 올라가서 그런 거예요? 아니요. 누가 내 안에 계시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해 내 안에. 이건 내가 죽어도 부활이거든.
여러분 어떻게 해서 모리아산에서 그 아브라함이 여러분 아들, 그 이쁜 아들에게 칼을 갖다 댔어요? 그런 아버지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무지막지하고 이건 인간이 아니죠. 근데 여러분 그 인간이 아니라는 말은 그 말은 안에 뭐가 있어요? 부활이 있어요. 내가 죽여도 하나님은 살리리라. 나는 명령대로 죽여야 되지. 살리시는 분은 누구라고? 하나님. 오늘 여러분 그래서 이 확실한 성경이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그 성경 속에 찾아오신 그 예수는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살아나셨다. 이 성경에 분명한 확실성 있는 교훈을 가져야 여러분 세상의 교훈이 그 사이에 여러분 끼어야 힘이 넘쳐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나름대로 여러분 인간적 지식과 지혜의 여러 가지 교훈들을 갖고 있어요. 근데 힘이 안 돼. 그거는 왜? 그거는 진리 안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진리에 성경이 말하는 이 세 기둥에 여러분 생명의 교훈이 내 안에 꽉 들어와 있어야 세상에서 주는 교훈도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행전 교회를 잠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이들 교회가 2장 37절로 38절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뭐 할까 하거늘? 어찌 할까 하거늘. 여러분 세상도 찔러요. 세상도 찔러요? 안 찔러요? 세상도 찔러요. 근데 세상 찌르는 것은 뭐 하기 위해서 찌르는 거죠? 죽이기 위해서 찔러요. 세상은 다 죽이기 위해서 찔러. 근데 성경은 찌르긴 찔러요. 근데 죽이기 위해서 찔러요? 살리기 위해서 찔러요? 달라요. 우리가 그래서 신앙 양심에 찔림이 있어야 되는 거야. 내 선한 양심에 찔림, 아, 내가 좀 잘못 살았구나. 내가 좀 교만했어. 내가 좀 인색해서 요즘 내가 계산이 많구나. 내가 요즘 타락했구나. 이런 여러분 찔림이 올 때는 내가 살아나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 찌르는 건 죽이기 위해서. 여러분 세상에 찌르는 건 다 죽이는 거예요. 세상의 찔림에 여러분 속지 말고요. 오늘 이들은 말씀의 찔림을 받았어요. 그럴 때 38절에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뭐를 받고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할렐루야. 뭘 받는다? 성령의 선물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 믿는 자는 오늘 이 어떤 상황 속에서 교훈들이 와요. 자, 오전에 우리는 삶 속에서 오는 교훈들이 많거든요. 가정에서도 교훈을 받고 또는 여러분 공동체에서 때로는 여러분께 사사로이 사람과 사람과의 만남에서도 교훈을 주거든요. 집사님 요즘 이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럴 때 그건 참 좋은 교훈을 생명으로 받으라. 그것도 생명이 되지만 근본적 성경이 말하는 이건 바뀔 수 없는 진리거든요. 진리의 교훈의 기둥이 우뚝 서 있어야 사람을 통해서 오는 교훈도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훈을 어떻게 받습니까? 자, 우리가 이 바울서신 열세 시신 안에는 교훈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요. 디다케가.
그 말은 지금 그 시대가 그때도 그렇지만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교훈이 많다는 겁니까? 틀린 교훈, 삐뚤어진 교훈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교회에 대해서도 여러분 세상에서 말이 많잖아요. 예, 꼭 뭐 주일날 예배 나가야 돼? 예, 그냥 온라인에 한번 들으면 되지. 올바른 거예요? 찔림이 있어야 되는 찔림이 없거든. 당연히 그런 줄 알아. 예. 이렇게 무너지는 거예요. 지금 벌써 예배 안 드리는 분들은 4개월 예배 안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물어봐요. 가서 온라인 예배 드리는가. 몇 번 안 드렸을 거예요. 처음에는 양심이 찔리니까 한두 번 드렸겠지. 그 다음에 안 드리는 거예요. 안 드리는 게 아니라 세상이 못 드리게 만들어. 주일날 되면 놀러 가고 뭐하고 바쁘지. 예. 어떤 분들은 그러잖아요. 아유, 목사님 그냥 일부 예배 빨리 드리고 놀러 간다고. 그것이 그건 세상 교훈이에요. 그 예배, 이러면 주일 예배 드린 거예요? 내 시간에 맞춰서 편리한 걸로 한 거지. 이 주일은 그분과 내가 끊임없이 교제하면서 교감하면서 그분을 흠모해야 돼요. 다른 게 끼들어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죠. 그래서 오늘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은 내가 너에게 이 생명의 교훈 성경을 준 이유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뭐하게 하며 바르게 하며 온전하게 하며, 하나님의 사람이 온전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의 영감성을, 그 말씀의 신성을, 그 말씀의 부활성을 생명으로 받아야 너희가 거룩히 구별되느니라. 이런 복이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말씀을 마무리하는데요. 우리가 교사를 누구를 멘토로 삼느냐도 참 중요하지만 싫든 좋든 나는 또 누군가의 멘토가 돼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누군가의 교사가 돼 있다는 거예요. 근데 좋은 것만 여러분 그들이 내 좋은 것만 배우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뭐도 배운다? 좋은 것보다 뭘 먼저 배워요? 단점을 먼저, 약점을 먼저 배우는 게 인간의 죄성이거든. 그럼 내가 약점과 단점을 멀리해야 그들이, 우리의 자녀들이 혹은 우리의 손주들이 3대 4대가 혹은 내 주위에 있는 믿음의 초신자들이 여러분, 아, 교회에 오면 교회 생활을 이렇게 하는가 봐 라고 좋은 것이 그들에게 보여져야 되지. 아, 저 권사님 보니까 이렇게 하더라. 주일은 그냥 선데이 크리스찬처럼 주일 예배 한 번만 가면 되는 거야. 그런 나쁜 영향을 준다면 나는 지금 아직도 하나님이 내 안에 역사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이 말하는 생명의 귀한 이 교훈은 바뀔 수 없는 바른 하나님의 거룩한 교리거든요. 성경을 우리에게 이치적으로 주신 그 말씀이 여러분을 움직이는 축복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우리가 이제